자, 아, 광안 삼 구역, 광안 삼 구역 통합심의 접수했다는 내용입니다. 광안 삼 구역. 수영구청에 지금 접수했다는 내용인데, 보시면은 민원명이 건축위원회 심의 신청을 했답니다. 건축위원회 심의 신청을 했답니다. 예. 그 언젠가면 그게 십이월 삼십일 날. 예, 어제죠. 광안 삼 구역은 어디냐? 예. <clears throat> 여기가 지하철 광안역이에요. 이 호선. 바로 그 앞에 보면은 드파인 광안이 이제 내년도 유월 달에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. 그 아래쪽으로 여기는 광안자이고 여기가 드파인 광안이에요. 그죠? 그 위에 보면은 수영중학교 있는데 바로, 바로 붙어있는 요 자리. 이건 좀 높아요. 근데 입지는 높습니다. <laughs> 요 자리가, 예, 광안 삼 구역 자리입니다. 현장에 가보시면은, 예, 요까지는 괜찮은데, 여기서부터는, 예, 경사가 조금 있고, 요 위에는 경사가 제법 있어요. <laughs> 좀 있는 편입니다, 경사가. 드파인 광안하고, 광안자이, 드파인 광안, 그리고 광안 삼 구역하고, 이렇게 쭉 들어오면은, 예, 입, 얼굴이 환해진다고 해야 되나? 예, 입지가 완전 바뀔 거예요. 예. 여기는 조합 숫자가 팔백 명 정도 됩니다. 팔백 명. 건립 세대수는 천백오십칠 세대. 예. 그러면은 사업성이 조, 별로 좋은 데는 아니죠, 그죠? 예. 이런 식으로 지금 주동을 세 개로 이렇게 뽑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건폐율을 최소로 가겠다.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. 어, 안 그래도 여기가 지금 지대가 좀 높은 편인데, 여기 이렇게 고층으로 뽑아버리면은 여기서는 광안대교 뷰가 나온다. 불꽃놀이 갈 필요 없다. 집에서 보면은 바로 광안대교 불꽃놀이가 바로 보인다. 어, 사업성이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여기도 조합원 분양가는 제법 셉니다. 세다고 한들, 세다고 한들, 뭐 십억을 넘게 하겠습니까? 그죠? 십억을 넘지는 않겠죠. 음, 그러면은 여기에, 음, 일반 분양 얼마 할까요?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어쨌든 여기 시공사는 래미안이 확정돼 있고요. 예, 프리미엄 수준은 지금 거의 이억이라고 보시면 돼요. 거의 이억 정도. 예. 매물대도 뭐 삼억도 출발한다 그래 보시면 되고, 예. 대단지 전체가 천 세대가 넘으니까 대단지고요. 래미안이 들어오니까 브랜드입니다. 그 지하철역까지는 초역세권은 아니죠, 그죠? 그래서 준역세권을 적어놨습니다. 이 정도 가려면은 내려갈 때는 한 십 분 정도 갈 거고, 올라갈 때는 약간 오르막이 있으니까는 조금 더 걸리겠죠. 예. 완전 평지가 아니에요. 예. 초등학교, 중학교 다 초인접이고요. 예. 오 층 이상에서는 광대뷰가 나오도록 설계를 한다고 합니다. 예, 건폐율이 낮아서 쾌적한 단지 내 환경을 자랑한다. 예, 보시다시피, 예, 녹지가 많아요. 그죠?
수영구 최초의 래미안이 될 가능성이 높다. 사실상 수영구 최초의 래미안 맞습니다. 예. 조합 숫자가 많아서 사업성이 좋진 않다. 네, 이렇게 사전 지식을 가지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여기가 광안 삼 구역입니다. 물론 요 아래쪽에 있는 뭐 광안 오라든지 뭐 광안 칠에 비해서는 예, 입지가 떨어지죠. 광 오나 광 칠에 비해서는 떨어집니다. 하지만 여기는 이제 보셨다시피 사업 시행 인가를 위한 통합심의가 이제 일월 달부터 시작이 되어요. 접수를 했다 그랬잖아요. 그죠? 무슨 말이냐? 이제 큰 과정들은 거의 다 넘은 이야기예요. 래미안으로 시공사를 확정을 하고 사업 시행 인가를 위해서 통합심의 준비를 거의 일 년 정도 해왔죠. 해오고 이제 그 모든 서류 준비가 다 되어서 구청에다가 통합심의 합시다 라고 접수를 한 거예요. 이십육 년도 말이나 이십칠 년도 초 되면 여기 사업시행가 납니다. 뭐 많은 분들이 뭐 광오하고 광칠에 많이 예, 열광을 하시는데 광오 좋죠, 광칠 좋죠, 다 좋은데 저는 재개발에서 입지만큼 중요한 게 저는 속도라고 생각합니다. 한만 입지가 좋으면 뭐합니까? 속도가 안 나면은 말짱 도루묵이거든요. 속도 빠른 광안 삼을 한번 주목해 보셔라. 그래서 통합심의 접수 소식을 알려드립니다. 자, 광안 삼 이런 것도 한번 보세요. 광안 삼 구역에 부속토지예요. 부속토지, 주택 부속토지. 부속토지는 토지 취득세 적용되지 않습니다. 주택에 대한 취득세 적용됩니다. 그래서 내가 무주택이나 일 주택이면은 예, 그냥 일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. 취득세. 어, 주택이 있는 그 땅만 파는 거예요. 한마디로 쪼개기한 물건이다 이 말입니다. 매매가 삼억입니다. 삼억. 어, 예상감정가가 한 이억 이천 정도가 나올 거예요. 아마 이거보다는 더 나오면 더 나왔지 덜 나오지는 않을 겁니다. 제가 공시가에서 지금 백오십 퍼센트 언급했는데 예, 실제로는 그보다 더 나옵니다. 예. 어, 제가 알고 있는 한 광안 삼 구역에서 최저 프리미엄 매물입니다. 뭐 팔천, 구천 정도 되는 최저 프리미엄 매물입니다. 내고 안 됩니다. 내고는 안 되는 거고. 네. 오구 타입이 총 세대수가 어, 이백 개 정도예요. 이백 개 정도. 조합 숫자는 팔백 명이에요. 그런데 오구 타입이 이백 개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. 무슨 말이냐? 조합원들이라면 무조건 팔사 이상 신청 가능하다는 거예요. 한번 눈여겨보셔라 라고 생각하고 하고 광안 삼 구역 주택 부속 토지 말씀입니다. 말씀드립니다. 토지라고 해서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 아닙니다. 부속 토지는 취득세는 주택에 따, 주택 수에 따라서 책정됩니다. 일에서 삼 퍼센트.